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2021년 신축년 신년 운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생별로 제가 뽑았어요. 1월생, 2월생 이렇게 월생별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월생별로 뽑는다 해도 이제 생년월일 시가 다들 틀리고 조금씩 같은 띠라고 해도 상이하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음력 기준입니다. 음력 1월생, 음력 2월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쥐띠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쥐띠 1월생 분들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이 원래 좀 안 좋으셨던 분들, 그리고 지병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이제 몸으로 많이 친다라고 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좀 젊으신 분들, 이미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연운이 많이 약해져요. 인연운이 많이 약해지기 때문에 조금씩 트러블이나 연인과의 트러블 혹은 가족 이외에 이제 부부 사이도 그렇고요. 좀 트러블을 조금씩 화를 삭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조금만 건강과 인연을 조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2월생 분들, 음력 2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들이 많이 들어와요. 새로운 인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재밌게 그렇게 보낼 수 있는 한 해이긴 하지만 사람 보는 눈이 중요하겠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만 그 인연 중에 나를 해할 수 있는, 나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인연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잘 판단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취미, 활동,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것도 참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움츠렸던 2020년이잖아요. 그 움츠렸던 거를 다시 많이 좀 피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취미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3월생 분들이야말로 정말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흔들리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동업하신다거나 아니면 동업에 제의가 들어왔다, 혹은 어디 투자해라, 이런 말들을 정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정말 나는 그런 거에 흔들릴 일 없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정말 혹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2021년에는 정말 혹하더라도 내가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되고 정말 한 번 더 재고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피해볼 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만 조심하시면은 웬만한 거는 다 무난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 조심하세요.
4월생 분들은 약간 시시비비를 가릴 소송, 관재운이 보여요. 지금 이미 관재를 이어가시는 분이다. 지금 2020년 현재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관재에 걸린 분이다 하면은 올해 안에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빨리 합의나 이런 거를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까지 끌고 간다 하면은 좀 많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좀 내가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다, 이거는 정말 딱 어떻게 내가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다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선생님, 본인이 마음에 좀 편하신 선생님들을 찾아가셔서 관재풀이라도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작게 나의 기운이 좀 좋은 분들은 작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관재운은 작게나마 이제 신호 운전하실 때 신호 같은 거 위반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또 작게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또 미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5월생 분들은 상문이 조금 보이네요. 쥐띠분들 계속 안 좋은 말만 하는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진 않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5월생 분들 상문 부정이 보이기 때문에 절대 상가집이나 이런 부정탄 곳에 출입을 좀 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다칠 수도 있고 정말 안 좋은 조객살 같은 걸 맞으면은 정말 크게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부정탄 곳은 꼭 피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피치 못하게 가야 된다 하는 경우에는 유튜브 보시면은 많은 비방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부정을 풀 수 있는 그런 비방들을 꼭 행하시면서, 간단하잖아요. 소금 같은 거 이제 안주머니 넣고 가신다든지 이렇게 꼭 예방을 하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인들도 가족, 친지분들 다 좀 둘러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상문이라는 건 어디로 칠지 정말 모르는 거기 때문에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월생 분들은 집을 이동할 것 같아요. 집이나 직장을 좀 크게 큰 이동이 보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동을 원한다 하면 좋은 해가 될 수 있어요. 집을 매매를 하길 원하고 혹은 이사하길 원하고 새로운 전세에 들어가길 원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으나 내가 이동을 원치 않는다, 이 한 자리에서 꾸준하게 오래 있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트러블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미리미리 이동수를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 큰 이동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가신다든지 이렇게 짬을 내셔서 간단하게 제주도라도 혹은 강원도 혹은 경상도 부산 혹은 밑에 지방 사시는 분들은 서울에 이렇게 한 번씩 여행이라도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7월생분들은 이성의 기운이 좀 많이 느껴져요. 새로운 인연 이런 것이 많이 느껴지는데, 게다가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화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쥐띠라 함은 원래 약간 음한 기운이 많은 띠예요. 12간지 중에서도 가장 음기가 강한 띠라고들 합니다. 쥐띠가. 게다가 이제 7월생분들은 도화까지 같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이성 문제로 좋은 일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성 문제로 트러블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마음을 좀 단단하게 먹고 이미 인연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올해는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한 해입니다. 이제 같은 사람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나의 상황과 나의 이제 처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 들어오는지에 따라 또 틀려지니까요. 이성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고 혼자 있으신 분들은 기대해봐도 좋은 한 해인 것 같습니다. 8월생 분들은 몸도 아프고 스트레스도 많고 한데 이게 몸이 아픈 게 다 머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기 때문에 몸이 컨디션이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이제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자기만의 방도를 찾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취미생활이나 영화 보는 것도 좋고 각자만의 이제 풀 수 있는 방법들이 다 다양하잖아요. 건전한 취미, 명상도 좋고요. 이렇게 건전한 취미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9월생 분들은 구설이 많아서 좀 흔들려요. 이제 구설이라 하면 내가 신경을 딱 차단하면은 뒤에서 뭐라고 하든 내가 신경 안 쓰면 되거든요. 그런 좀 강철 멘탈을 튼튼하게 만드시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아니 땐 굴뚝에서 연기가 날 수 있는 해예요. 내가 하지 않은 말, 하지 않은 행동을 이렇게 했다라고 단정 지어질 수 있는 타인에게 그런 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행실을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죠. 내가 항상 바르게 사시는 분들도 많지만 정말 간단한 조그마한 위법을 안 저지르는 사람 없잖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 좀 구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생 분들은 연초에는 솔직히 조금 내가 좋다라고 말할 만한 그런 일은 크게는 안 보이나 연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승진 혹은 시험 합격 이런 운이 많이 보입니다. 이제 대기만성형, 한 해만으로 따졌을 때 대기만성형으로 보이기 때문에 좀 초반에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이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은 해라고 볼 수 있어요. 초반에는 힘들지 몰라도 내가 이 2021년을 다 지나고 보면 올해는 참 괜찮았던 한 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해니까 조금만 버티시고 참으시길 바랍니다. 11월생 분들은 횡재수가 보입니다. 횡재수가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로또를 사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당첨되면 저한테 조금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횡재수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금전운이 많이 풀리는 경우에는 그만큼의 횡액수가 같이 들어옵니다. 내가 생각지도 않은 금전, 아니면 좀 많이 내가 생각보다 올해는 잘 풀렸구나 하실 때 나갈 돈이거든요. 다 이게 쉽게 들어온 돈은 쉽게 나가요. 그러니까 이 나갈 돈들을 좀 의미 있는 곳에 쓰는 게 어떨까 하는 저의 짧은 생각입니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12월생 분들은 왜 이렇게 이동이 잦은지 모르겠어요. 큰 이동은 아닌데 내 몸이 바빠요. 내 몸이 바빠서 정말 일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이뤄놓는 게 별로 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좀 하나하나 계획을 잡고 내가 어떠한 딱 미리 신년에 올해는 어떻게 해야지, 뭘 해야지 라고 계획을 잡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라도 소득이 있는 게 좋잖아요. 몸은 바쁜 대신. 그렇기 때문에 소득 없는 움직임보다는 소득을 가지기 위해서는 계획적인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12월생들까지 제가 쥐띠분들을 다 봐드렸고요. 안 좋다 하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쥐띠 12월생이 다 똑같겠어요? 1월생이 다 똑같지 않듯이 이렇게 다 똑같지 않으니까 안 좋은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주의만 하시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길 바랄게요. 쥐띠분들 다들 좋은 일 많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지성당 인사드리겠습니다.